자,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와스프인데요. 와스프랑 싸울 때 원래 해적을 코스프레 하려 했는데 보니까 해적의 장비는 따로 없더라고요. 무기는 있지만 해적의 장비는 따로 없기 때문에 좀 한번 창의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해적이 어떻게 됐습니까? 해적이 하늘나라 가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걸맞은 코스프레를 했습니다. 천사 코스프레를 했는데요. 천사의 장비가 있더라고요. 천사 세트가. 그래서 그거에다가 이제 해적의 무기를 썼습니다. 짜잔! 오, 멋있다 근데. 핫! 핫! 어이씨. 하이, 쫑쫑쫑! 화이야! 물론 머리는 강화 안 했는데 머리를 때리겠어? 핫! 아이씨. 하, 피할 수 있지롱. 너도 세다 근데? 쫑쫑쫑. 잠깐만, 야, 이건 아니지? 쩌! 아, 나 이게 배신가야지. 쫑쫑쫑. 아이. 탓, 탓. 핫. 차. 아이, 쫑. 아하, 나이스. 헛, 따다다. 미안, 내가 생각한 것보다 꽤 느리구나, 이거 무기. 헛, 쫑쫑쫑. 다시 한번 쫑쫑쫑. 아, 한 번 더. 쫑쫑쫑. 나이스. 안 죽으세요? 버텼어? 잠깐만, 일어났는데 딱! 저걸 버텼냐, 근데 얘는? <laughs> 아래 티, 짠! 핫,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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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이야! 하이, 짠! 허이야! 잘 가라. <laughs> 이게 뭐라고 이렇게 스릴 넘치냐? 허이, 아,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피해주고, 자식아! 허이야! 좋았어? 벽부채 못 가게 하고, 핫! 뿜! 하이야! 안 맞네? 헛! 아, 따따땅! 헤드샷이죠? 덤벼라. 아래치기! 벽 잘 걸린다. 저 벽 왔는데? 하이야! 나이스. 에? 하이야! <laughs> 드럽게 못 맞추네 진짜. 씨. 넌 벽 가면 안 돼! 벽으로 가면 안 돼! 야, 지금 판정인데 대박이다. 저까지 가? 아야. 쫑쫑쫑. 화, 화. 잠깐만, 더 멀리 가. 야, 자식아! 핫, 핫, 짜! 나이스. 깔끔하게 이겼지요. 따라딴딴.